예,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다차원 척도법 중 PROXSCAL 또는 INDISCAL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ROXSCAL 또는 INDISCAL은요, 집단 또는 개인의, 개인별로의 그 대상에 대한 이제 선호도를 이제 작성하는 건데, 어, 그 평가 방법은 그 ALSCAL이나 PREFSCAL, PREFSCAL에서의 마찬가지로 뭐 스트레스 값 등등을 가지고 우리가 평가를 하면 됩니다. 자, 이 예는 그룹을 이제 그 디자인을 중시하는 그룹하고요, 가격을 중시하는 그룹, 마일리지를 중시하는 그룹, 어, 안전성을 컴포트를 중, 중시하는 그룹을 스물네 명을 이제 샘플을 만들어 가지고 그 각각 브랜드에 대한 이제 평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선호도를 갖다가 여기다 이제 값을 다 표시를 하라 그래서 표시한 겁니다. 그러니까 PREFSCAL에서 했던 거와 이제 설문 방법은 똑같습니다. 그러나 이제 개인별로 이제 받아, 설문을 받아서 각각의 집단, 아니 개인들이 과연 어느 그룹에 포함되는지를 미리 이제 사전에 분류를 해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집군 분석을 했다고 보면 되죠. 그래서 이제 분석을 해, 이제 집단을 나누어서 스물네 명을 이제 한번 이렇게 이제 샘플로 해서 이제 분석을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분석을 하게 되면 이제 그 분석에서 스케일 들어가서 이제 PROXSCAL 클릭을 하고요. 여기에서 이제 그 create 이제 proximity, proximities 그 from data 이거를 이제 클릭을 하고 multiple matrix sources 이제 클릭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왼쪽에 있는 이제 변수들을 전부 이제 오른쪽으로 이제 이동시키면 되고요. 이제 이게 브랜드죠. 그죠? 브랜드고 이제 그룹이 아까 있었죠. 그룹을, 그룹을 이제 소스로 표, 여기다 이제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여기에 이제 모델을 이제 클릭을 하면 모델에서 이제 weighted Euclidean, 그 다음에 이제 그 플러스 여기는 이제 인터벌 값을 표시를 해주고요. Within each source 하고 어, continue 하고 이제 no restriction 하고요. 그리고 simplex 뭐 이제 클릭을 해서 그다음에 plot를 이제 여기 요 클릭을 좀 하고요. 여기에서 이제 그 아웃풋을 여기 그대로 아마 하면 됩니다. 그래서 하고 클릭을 이제 분석 결과 이렇게 나옵니다. 나온 결과 어, low mileage low stress 값이 영 점 영일팔일육으로 뭐 괜찮고요. 그래서 그 나온 결과표는 그래서 하면 이와 같이 해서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네 개의 그 그룹별 그룹을 이제 우리가 봤으니까 개인별로 형태의 그걸 취하는 그런 형태에서 본다 그러면 이제 각각 보면 이제 이 지비, 그다음에 이디, 에프케이 이 요쪽에 네 개의 브랜드들이 이제 경쟁 구도 형태를 보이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제 그 각각의 그 차원들이 유치하고 있는 그 이제 차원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래서 이걸 해서 우리가 그 이제 경쟁 구도를 어, 그 볼 수가 있습니다. 집단별로. 그래서 잘 보면 데이터들의 값 비교해 보면 이제 이 브랜드들의 그런 그 특성을 우리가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한번 분석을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ROXSCAL의 그 데이터들이 아까 이제 스물네 개요. 그대로 있고, 그럼 이제 Analyze Scale에 가서요. PROXSCAL. 그래서 create proximate from data, multiple metrics sources define. 그리고 어, 브랜드를 전부 이제 우측으로 이동을 시키고요. 이제 그룹을 소스로 표시를 하고 모델을 이제 Euclidean, interval, continue. 그리고 이거를 리스트는 그냥 그대로 가면 되고요. Options 여기서 그대로 가고 plot 어, 그대로 가고 이거 뭐 이걸로 클릭해도 되고요. 아, 이거 안 하고 그냥 하죠. 아웃풋 뭐 그대로 가면 됩니다. 그래서 하게 되면 이와 같이 해서 이제 결과가 나왔죠. 그래서 하고 스트레스 값이 이제 표시가 되어 있고 어, 차원의 그 분포 현황이 나와 있고요. 그래서 그 경쟁 구도 그 소비자들의 그 집단별로에 그 따라서 이제 그 브랜드들의 그 경쟁 구조 형태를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선호 형태, 구조 형태를. 그래서 차원별로에 이제 보면 일 차원상에서는 이제 그 디자인이라든가 그다음에 comfort 쪽이 더 이제 많은 이제 그 price도 어느 정도 중간 price는 뭐 중간 정도로 되어 있지만 이쪽에 이제 디자인하고 이제 comfort 쪽이 그 중심이 되고 그 이 차원상에서는 이제 weight가 이제 마일리지 쪽으로 이제 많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런 거를 우리가 이제 마일리지하고 이제 price 두 개가 이제 그 weight가 이제 더 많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에서 우리가 그 경쟁 소비자들의 선호에 따라서 선호에 따른 이제 그, 그 개인별의 집단별의 그, 그 경쟁 구도 형태, 선호 형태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분석이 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해서 이제 우리가 그 PROXSCAL에 대해서 이제 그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